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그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자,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추고, 이게 우리가 이제 지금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 있는 거죠. 근데 이거 빛을 비춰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발을 갖다가 어떻게 한다? 평강의 길로 인도하여 주신다 라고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발을 먼저 보면 알겠죠. 발. 발이란 말은, 여기서 나와 있는 발은 풋입니다. 풋. 이거는 풋입니다. 풋. 여기서 이걸로 끝나요. 근데 요거랑 똑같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바시스라는 말이 나옵니다. 바시스. 요 말도 풋입니다. 똑같이. 자, 요 말은 발전을 하면은 어디서부터 나온 거냐면 바이노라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바이노라는 말은 to walk, 걷다. 어디를 걷다? 두 가지가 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는 천국을 향하여 걷다. 하나는 지옥을 향하여 걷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천국을 향해서 걸으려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서 우리가 발전을 해야 됩니다. 어? 바실리우스. 누가 왕이냐? 요 차이입니다. 요 차이. 그러니까 여러분 자신이 왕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왕 되시는 믿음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야 천국을 향해서 걷습니다. 내가 왕이 되잖아요? 그럼 내가 왕이 된 게 아닙니다. 사실은. 사람은요, 영적 존재보다도 항상 떨어집니다. 힘이 떨어집니다. 마귀가 왕이 됩니다. 우리 인간은 마귀가 점령하거나 예수님이 나를 지배하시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중간은 없습니다. 자, 천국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어떤 영적 존재보다도 떨어집니다. 수준이. 우리가 더 강한 게 아니라 우리는, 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린 순서를 적었잖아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피조물보다도 사람이 더 높습니다. 사람이 더 수준이 높습니다. 그죠? 사람보다 수준이 높은 존재가 영적 존재입니다. 이거 아셔야 됩니다. 이거 순서도 잘 몰라가지고 헷갈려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피조물과 사람을 동격으로 놓는 사람이 있고 영적 존재를 아래로 놓는 사람이 있어요. 잘못 이해한 겁니다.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피조물과 사람은 다릅니다. 사람이 지배하게 돼 있습니다. 다른 피조물도 전부 지배하게 돼 있고 영적인 존재가 또 사람을 지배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더 강한 자가 와서 결박하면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왕이 누구냐에 따라서 천국을 가느냐 지옥을 가느냐, 요 차이입니다. 요 차이. 요거 먼저 잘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평강의 길로 에이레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에이레네. 자, 피스. 그 다음에 하나가 되는 거죠. 평강이라는 것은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겁니다. 하나. 그 다음에 우리는 끊임없이 안식을 누리는 거죠. 이 세상에 살면서 안식을 누리고 영원한 안식을 바라보는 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말로 콰이어트. 아까도 예수님이 침묵하신 적이 있었죠? 예? 침묵하셨잖아요. 침묵하시고 난데 턱 던진 말이 그게 대단한 말씀이었잖아요. 어? Tranquility. 이건 고요입니다. 고요. 고요함을 갖다가 얻는 것이죠. 정말 제대로 된 고요함을 얻을 수 있다. 주님으로부터. 예? 그 다음에 good, 선함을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welfare. 다시 말하면 복지를 주님으로부터 얻을 수 있어요. 복지를. 여러분, 세계적인 복지 국가가 저 북유럽에 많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그 사람들 월급의 몇 프로를 떼요? 40에서 60% 뗍니다. 그죠? 40에서 60% 뗍니다. 그죠? 그렇잖아요. 아, 그렇잖아요. 그래서 복지가 국가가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복지 영원토록 해주겠대. 영원토록 해주겠대. 근데 10%밖에 안 돼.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들으면 그냥 넘어가고, 못 알아들으면 넘어가고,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Welfare 되잖아요. 영원한 복지를 갖다가 말씀하신 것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 평강이라고 하는 말은 에이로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To join입니다. 함께 묶여 있는 거죠. 묶인 것. 묶인 것이 바로 평강이라는 뜻인데, 이 평강이라는 말은 정반대의 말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폴레모스라고 하는 싸움입니다. 싸움. 전쟁.
그래서 이게 우리가 피스가 그래서 좋은 거예요. 전쟁이라는 게 얼마나 어려운 겁니까? 예? 저도 전쟁 세대에 안 태어났지만은 이 전쟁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섭고 힘든 것입니까? 항상 주님이 함께 하셔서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는 이 나라, 이 민족, 여러분 가정 되시길 바랍니다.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반대라는 말이 이게 폴레모스라는 말입니다. 이게 뭐냐면은 어디서 나온 거 말이냐면은 make a fuss가 되겠습니다. 다시 말하면 소동하다라는 말에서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소동은 일으키지 마세요. 잠깐 일어났다가도 잠잠해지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소동이 일어나면 반드시 전쟁이 일어납니다. 소동이 자꾸 쌓여가지고 나중에 다툼이 일어납니다. 싸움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반드시 그렇게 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 마음속에 제일 먼저 소동이 일어납니다. 항상 그렇습니다. 내 마음속에 소동이 일어난 것 같다 타인에게 소동을 일으킵니다. 그죠? 그 소동을 더 이상 발전시키지 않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평화를 유지하는 방법이에요. 그걸 인도하시리로다. 우리 발을 갖다가 인도해 주겠대. 그럼 방법이 뭐라 그랬어요? 누가 왕이냐? 제가 알려드렸죠? 예수님이 왕 되시는 여러분 되세요.